자, 일단 기출문제 오 번부터 한번 봅시다. 오 번이 도대체 뭘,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한 거길래 이렇게 많이들 틀렸을까? 한 개의 주사위를 세 번 던졌어. 일의 눈이 한 번만 나온대. 뭐야? 세 번 중에 한 번만 성공이라는 느낌 들지 않아? 독립시행의 확률이잖아. 그러니까 뭐 해주면 되는 거야? 세 번 중에서 한 번 성공했다. 삼 씨 일에 그 다음에 일의 눈이 나올 확률이 얼마? 육분의 일의 일 제곱. 한 번이라고 했잖아. 육분의 오의 제곱. 요거 계산해주면 되는 거잖아. 어떻게 풀었어? 궁금하네. 어떻게 푸는 거야? 그냥 확률론 하나하나 했어?
육분의 일 곱하기 육분의 일 곱하기 육분의 오.
순서가 안 들어간 거지. 아, 그게 또 답지에 있었어?
네.
와, 훌륭하다. 어, 그러네.
아니, 없었어요.
훌륭하다. 잘 만들었다. 틀리라고.
없었어요.
어?
없었어요.
어?
없었어요.
없었어? 그럼 뭐야? 처음부터 막히기 시작한 거야? 이럴 리가 없는데 이러면서 시행 횟수 나오고 주사위인데 일 나온다, 짝수 나온다 이런 말 나오면 있잖아. 무조건 확률이 정해진 거니까 독립시행이란 말이야. 맞죠? 그래서 오 번까지는 딱히 얘기할 거 없죠? 다음 넘어가서 자, 육 번 같은 경우 어때요? 육 번 또 그냥 뭐야, 총합만 안 나왔으니까 네가 총합만 좀 써놓으면 괜찮은 것 중에 하나잖아. 그치? 육 번 같은 경우에. 그 다음에 팔 번 어땠습니까? 팔 번 괜찮아요? 자, 그 다음에 어, 구 번을 <laughs> 틀리면 곤란합니다. 뭐 적분을 하는 것도 아니고, 어? 자, 그래서 지금 풀어보니까 어때? 재작년에 적분 나왔지? 작년에 안 나왔지? 올해 나오면 되겠네. 그지? 그래서 이따가 알피엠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자고. 잘 보고 선택을 해야죠, 우리가. 자, 얘는 근데 이제 일에서 삼까지의 넓이를 구하라고 얘기했었잖아. 그럼 이게 영에서 이, 이에서 사인데 엄밀하게 풀 필요가 전혀 없는 게 일에서 삼까지 딱 절반이지. 여기 딱 절반이지. 그러니까 요거를 제외하면 되는 거 아니야? 그지? 그러니까 사다리꼴 넓이 두 배 해줘도 되고 네 맘대로 해. 어떻게 해도 전혀 상관이 없어. 그냥 나 요 삼각형 넓이에 몇 배? 두 배를 해줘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든단 말이야. 자, 그럼 봐봐. 이거 엄밀하게 기울기 개념 안 써도 상관없어. 봐봐. 두 칸을 갈 때 이분의 일만큼 올라갔지. 선이잖아. 선. 선형이잖아. 그럼 비례적으로 올라간단 말이야. 두 칸 동안 이분의 일 올라가면 한 칸 동안 그 절반만 올라가지 않겠니? 사분의 일만큼 올라가지 않았을까? 굳이 막 거창하게 그 그래프의 기울기 X좌표 차분의 Y좌표 차 같은 거 안 써먹어도 된단 말이야. 그러면 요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니? 이분의 일에 밑변 길이 일이고 높이가 사분의 일인 거 맞지? 요게 몇 개 있어? 두 개가 있잖아. 곱하기 두 배를 할 거야. 그래서 요 넓이가 얼마야? 사분의 일이야. 답이 사분의 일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일에서 사분의 일을 빼야 되겠지. 그러니까 사분의 삼이 되는 거겠지. 됐죠? 그래서 이렇게 풀어주면 되는 거고, 아, 얘보다 훨씬 더 어렵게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잘 대비하시길.
다음에 십 번은 어저께 기시감, 그지? 나왔던 거 또 내는 게 낼 게 아니야. 없어, 이게 테마가. 어저께는 사 번인가 그러지 않았었냐, 그지? 재작년에 사 번인가 오 번이었던 게 이렇게 내려왔잖아. 다음에 십일 번 어때요? 십일 번 괜찮아요? 십일 번 한번 볼까요? 자, 십일 번 내용을 살짝만 보고 넘어갑시다. 어차피 뒷부분 다 풀 거야. 다 풀 거라서. 어, 그 앞부분 이제. 자, 십일 번 보시면요. 이거 그냥 너무 간단한 내용인데 말이 길어서 헷갈리는 거야, 읽으면서. 그러니까 스포츠 센터에서 일 년간 들은 회원 중 임의로 한 명을 선택할 때 스케이트장을 이용할 확률이 영 점 사오고 스케이트장과 수영장을 모두 이용할 확률이 영 점 이래. 자, 스포츠 센터에 들은 회원 중에서 임의로 택한 한 명이 스케이트장을 이용한 회원일 때 그 회원이 수영장을 이용하지 않은 회원일 그 가능성을 알아보라 이 말인 거잖아. 자, 그러면 스케이트장을 A라고 할게. 수영장을 B라고 할게. 그냥 그림으로 생각을 해보자. A가 이렇게 있으면 A가 영 점 사오라는 얘기잖아. 그 다음에 뭐 수영장하고 겹치는 게 있나 봐. 이렇게 있는 거잖아. 자, 둘 다 이용한 사람이 영 점 이라는 얘기 아니야? 그러면 영 점 사오인데 영 점 이를 뺐으니까 여기가 얼마? 영 점 이오겠지. 자, 마지막 줄 다시 읽어보는 거야. 스케이트장을 이용한 회원일 때 영 점 사오일 때 수영장을 이용하지 않는 스케이트장이지. 얘 얘기하는 거죠. 아무것도 아니고 사십오 분의 이십오. 그래서 얼마? 구분의 오. 이렇게 풀었어야 되는 거지. 알겠지? 도식화. 뭐 이게, 이게 아니면 이것보다 더 복잡한 문제는 어떻게? 표로 나타내던가. 맞지? 그렇게 풀어야 되는 문제겠죠. 자, 그 다음에 십이 번 같은 거는 어떻게 바뀌어 나와도 다 푸실 수 있죠. 그죠? 그러니까 직각 이등변상, 이게 직각삼각형으로 묶기도 하잖아. 그지? 직각 이등변은 이거 선 하나 그었을 때마다 몇 개 만들어지냐. 요것만 직각 이등변이라고 그러잖아. 하나 그을 때마다 두 개씩밖에 안 만들어진단 말이야. 근데 이런 뭐야 지름이 네 번 그을 수 있으니까 여덟 개밖에 안 만들어진다라고 볼 수 있는 거겠지. 됐죠? 할 수 있는 거죠. 자, 그 다음 십삼 번 어땠습니까? 십삼 번 네 개의 수의 합이 짝수가 되는 거. 이거 어떻게 풀어요? 합이 짝수인 거 풀기 힘들어. 나는 홀수로 가는 걸 추천해. 네가 그렇게 풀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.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? 일 빼기 뭐가 된다? 어, 합이 홀수가 되는 거를 빼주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았을까 싶어. 그러니까 간단하게 풀이를 한번 써보면 십삼 번 자, 각면에 삼, 사, 사, 오, 육, 육 이렇게 나와 있잖아. 홀수가 삼, 오 이렇게 두 개만 있단 말이야. 자, 이 주사위를 네 번 던진데 네 숫자의 합이 짝수래. 와, 네 숫자의 합 짝수는 쉽지가 않아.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일 빼기 네 숫자의 합이 홀수가 되는 거야. 그렇기 때문에 나는 홀수의 합은 알잖아. 홀수가 홀수번 나온 거야. 네 번 던진 것 중에서 홀수가 홀수번 나왔다는 얘기는 홀수가 한 번 나오고 짝수가 세 번 나온다는 얘기겠지. 또는 홀수가 세 번 나오고 짝수가 한 번 나오게 되면 요 놈들의 합이 뭐가 된다? 홀수가 될 거니까 일 빼기 다음의 확률을 빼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죠. 자, 그러면 요 각각의 확률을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. 일단은 홀수가 나오는 걸 성공이라고 생각을 하잔 말이야. 같은 색깔을 뽑냐? 뻥에 속았네. 자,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네 번 중에서 한 번인 거야. 그 다음에 어떻게? 홀수가 두 개였잖아. 홀수가 나올 확률이란 게 삼분의 일이지. 그래서 삼분의 일의 일 제곱에 실패 삼분의 이의 세제곱 요렇게 되는 거겠지. 그래서 일단 이거 계산해 주게 되면 삼의 네 제곱이니까 팔십일이죠. 팔십일에 팔, 사, 삼십이 이렇게까지 될 것 같고, 다음에 얘가 사십삼에 삼분의 일의 세제곱에 삼분의 이의 일 제곱이 되는 거니까요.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됩니까? 팔십일 분의 어, 사 곱하기니까 팔 요렇게 되는 거겠네. 그래서 요거 두 개 더해주게 되면 팔십일 분의 사십이 되거든. 근데 일에서 뺄 거잖아. 그래서 어떻게? 팔십일 분의 사십일이 정답이 나온 거고, 이게 제일 안전한 방법이 아닐까 싶죠. 그죠? 자, 그렇게 된 거였고요. 다음에 십사 번은 좀 반갑지 않았냐? 우리가 열심히 연습했던, 그러니까 한 바퀴가 넘어가는 아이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, 그러니까 풀만한 것들이 꽤나 많아. 내일 또 어렵게 낸다고 해도 네가 분명히 맞출 수 있는 게 되게 많아. 그러니까 이런 것도 우리 했던 거 잘 정리했으면 괜찮았을 것이야. 그죠? 그래서 다시 한번 더 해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 듯 합니다. 얘는 근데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게 의외로 계산 좀 편하게 해준 것 같은 게 <clears throat> 십사 번 보시면 너무 많이 가지 않냐 근데? 한 번 던졌는데, 자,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오각형의 시계 반대 방향으로 변 따라 움직이는 점 P가 있는데, 자, 곱이 짝수면 삼만큼, 곱이 홀수면 플러스 사만큼, 한 칸씩이 없어요. 그지? 이렇게 가는 거예요. 자, 두 개의 주사위를 몇 번 던졌다. 이게 되게 중요한 게 횟수지. 네 번 던지는 거야. 근데 A, A가 다시 A에 오는 확률을 구하라. 이렇게 나왔잖아. 그지? 네 번 딱 던져서 뭐야? 움직인 칸수가 오의 배수가 돼야 되는 것 중에 하나란 말이야. 이런 거 나오면 항상 뭐라고 얘기했냐? 범위를 생각하란 말이야. 자, 네 번 시행했을 때 가장 짧게 움직이게 되면 얼마? 얘만 네 번 나온 거지. 열두 칸 움직이는 거라고.
제일 많이 나오면 열여섯 칸이란 말이야. 그러면 십이에서 십육 사이에 오의 배수는 하나밖에 없어요. 뭐 십오밖에 없단 말이야. 그럼 얘가 십오가 되려면 도대체 네 번 안에 어떻게 해야 돼? 이걸 네가 좀 짜내야 돼. 그러니까 제일 먼저 그냥 떠오르는 게 제일 좋기는 하거든. 그러니까 뭐야? 네 번의 그 횟수 안에 삼, 사를 몇 번 몇 번 넣으면 십오가 나올까를 생각해 주는 거야. 그러니까 어 십오가 나와주려면 얘가 얘가 몇 번 나올까? 홀수가 나온 게 세 번 나오면 십이지. 십이에 십오. 나, 맞네. 요거 세 번. 십이. 요거 한 번. 요러면 십오가 나오잖아. 저 이거 못 떠오르겠어요. 그럼 내가 어떻게 하라 했어? 만들라고. 안 나올 수 있어. 내일 그게 안 떠오를 수 있다고 머리가 막 긴장을 해서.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면 되잖아. 홀수가 엑스번만큼 나오면 짝수는 사 마이너스 엑스가 나오는 거잖아. 그 다음 어떻게 한다? 사 엑스 더하기 삼에 사 마이너스 엑스가 우리 열다섯 칸인 건 생각하고 있었던 거였잖아. 이렇게 생각하면 사 엑스에 십이 빼기 삼 엑스가 십오니까 아, 엑스는 삼이구나. 어, 그러니까 뭐야? 홀수가 세 번 생각해보면 오, 십이에 한 번 더 삼 하면 되네. 이렇게 하면 된다고. 알겠지? 직관으로 떠오르는 게 가장 좋아. 근데 안 떠오를 수 있어. 얼마든지. 나도 안 떠오를 때 있는데. 그럼 만들면 돼. 알겠죠? 그래서 어떻게 한다? 홀수가 몇 번 나온다? 세 번 나온다. 홀수가 세 번. 짝수가 몇 번? 한 번 나오게끔 해주는 거라고. 자, 그러면 얘가 주사위 던지는 거잖아. 그치? 그럼 우리는 딱 요거 하나 외에 또 다른 경우의 수가 없어요. 요거밖에 없다고. 시행횟수가 네 번밖에 없으니까. 그럼 네 번 중에서 홀수 나오는 걸 성공이라고 생각할게. 네 번 중에서 세 번 홀수가 나오게 된다 라고 보면 되는 거지. 자, 그러면 주사위 두 개를 던졌는데 곱이 홀수야. 그러니까 항상 홀수 위주로 생각하는 게 편하지. 곱이 홀수가 되는 건 뭐다? 홀수 곱하기 홀수잖아. 근데 첫 번째 주사위가 홀수가 나오려면 이분의 일, 두 번째도 이분의 일, 사분의 일인 거지. 그래서 사분의 일의 세제곱에 사분의 삼의 일 제곱 이렇게 쓰면 되는 거 맞죠? 그래서 얘가 결국은 사의 네 제곱이야. 사의 네 제곱분의 사 곱하기 삼 이렇게 됐다 이 말인 거지. 근데 얘가 이의 십 제곱 곱하기 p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단 말이야. 그럼 일단 얘가 사의 세제곱에 삼인 거고 이의 육 제곱에 삼인 거잖아. 곱하기 이의 십 제곱을 굳이 하라고 했으니까 약분을 해주면 되는 거잖아. 이의 네 제곱. 그래서 십육에서 삼을 곱하니까 사십팔이 되면 되는 거겠지. 됐죠? 그래서 각 계산을 해주면 이런 형태로 나오게 되더라는 거예요. 됐나요? 자, 그 다음 이제 십오 번부터 조금 난이도 시작합니다.